팔오구이 번님의 케어젠입니다. 비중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사만 칠백 원의 당뇨 치료 건기식 중에서 제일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이거 계속 홀딩해도 괜찮을까요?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게 건기식 중에 왜 제일 못 가는 건지, 이거 홀딩해도 괜찮은 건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전문가님. 뭐 기사를 통해서는 뭐 근육 강화제, 뭐 체중 조절제, 뭐 영역군을 확대하겠다, 막 이러면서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앞으로의 뭐 신규 사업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는데 주가는 왜 여기에 반응을 안 하나요?
주가가 반응을 안 한 게 아니라 주가가 반응을 엄청 한 겁니다.
이게 엄청 한 거예요.
예, 지금 사실은 약간 착각이 보일 수 있는데 고점에 오만 오천 원 찍고 나서 지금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.
어, 네. 음,
그러니까 혼선이 올 수밖에 없는 건데 아마 그러면 월봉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.
그러네요. 아, 네.
지금 항상 주가는 본인이 매수한 가격에서 생각을 합니다, 사람들은.
그쵸, 그쵸.
근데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월봉을 보면 이게 안 오른 겁니까?
엄청 올랐네요.
만 삼천 원에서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.
그러네요.
그래서 이 부분은 시청자님께서 항상 생각하셔야 될 건 본인의 매수가를 생각하면 안 되고 주가의 월봉을 보시면 예, 지금 이 년 동안 쉬지 않고 올랐습니다. 그래서 조정이 나온 거고요. 그리고 최근에 액면 분할하면서 이슈도 있었고 오늘 근육 강화제하고 뉴스는 나왔는데 사실 회사나 그런 부분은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문제는 위에 고가를 한번 찍었기 때문에 두 번을 연속으로 쌍봉이 나왔지 않습니까? 저희가 얘기하는 위에 상단을 두 번을 친 겁니다. 그 다음에 돌파가 안 됐을 거고 그리고 나서 액면 분할하면서 지금 최근에 움직임이 좀 거칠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청자님 매수가가 아직 높지는 않는데 사만 칠백 원이면 아마 요 구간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월봉 보시면 지금 딱 느끼실 겁니다. 아, 많이 올랐구나.
음.
현재 위치에서는 일단은 사만 원대 초반권이 안착되나 봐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안착이 되면은 일 차 목표가를 사만 오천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구간이 떨어졌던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사실 고가에서 액면 분할하는 종목은 전 약간은 피합니다. 약간 회사의 의도일 수도 있고 무상증자나 제가 유상증자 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무상증자를 바닥에서 하는 건 상관없지만 제가 위에서 하는 건 항상 조심하라고 말씀드립니다. 이게 뭐 여기서는 방송 중에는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 무상증자를 고가에서 한 종목 치고 위로 상승보다는 하락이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액면 분할도 사실 나쁜 건 아닌데 뭐 유동성을 확보한다 뭐 여러 가지 말은 있지만 결국에는 주식수를 증가시킨 것뿐입니다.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사만 원대가 돌파하면은 위로 사만 오천 원 일 차가 목표가로 보시고요. 이 차 목표가를 오만 원으로 말씀드리고 하단에 삼만 오천 원이 지금 슈팅이 나왔던 자리인데 그 자리 깨면 안 됩니다. 지금 이백사십 선이기 때문에 약간은 기울어서 움직이는데 단기 급등하면 비중 조절하시면서 뭐 안 오른 게 아니라 올랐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해서 대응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음, 중요한 얘기 해주셨어요. 내 매수 단가가 높다가 높으면 아 이게 안 올랐는데 하는데 월봉 차트 보면 여러분들 한눈에 아실 수 있거든요. 이때는 한번 체크해보자 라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 깨는지 안 깨는지 이 손절가 라인도 잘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